근데 엄마는 양어깨에 신이 앉아있어. 응? 어디야 점 안 봤어?
좋아해요, 정말.
그치? 응?
저는
근데 왜 이, 이런 증상은 분명히 엄마는 이십 대부터 왔는데, 응? 그리고 엄마 친정불에서 오는 거야 이게.
친정 엄마 쪽이요. 예.
원래 이렇게 단지 놓고 빌던 할매가 있단 말이야.
어디 가서 이제 점 같은 거 주원이가 많이 보는데 엄마 이게 신줄이에요.
응. 맞아요. 음. 그 아빠 쪽에서 이렇게 한량이 잘 먹고 놀고, 응? 그 조상들이 저렇게 다 뒤집혀서 들어와. 그럼 뭐야? 조상 안 모시고 있다는 거야 지금. 제대로. 응? 양어깨 처지지, 허리 아프지, 머리는 지끈지끈 아프지. 응? 팽팽 돌린단 말이야 엄마를. 응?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서럽지, 눈물 나지. 지금 막바지까지 돈도 없어. 응? 내가 바닥을 바닥을 지금 다 치고 보니까 어때 엄마도 스스로가. 인생 보면 열심히 살았어. 근데 내 인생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 남은 건 지금 이제 몸이 이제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 엄마도 스스로가 느끼지 않아? 응?
네.
그런데 그거를 아직까지도 엄마는 긴가 아닌가, 내가 신인가 아닌가. 응?
그러면은 어 제가 그러면은 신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테스트를 받아야지. 신을 먼저 받는 게 아니라. 응? 속 안 미식거려?
그냥 그냥 먹어 마시고 그냥 살아요.
응. 우리 큰애가 몇 살이야?
애 하나 있어요. 아들이 지금 육 학년 올라가는데 공팔 년생.
응? 얘도 예민하단 말이야 엄마.
네.
응? 얘 성격 만만치 않아.
네.
근데 얘도 스스로가 지가 왜 그런지 몰라. 그리고 엄마도 걔한테 짜증을 무지 많이 부려.
응? 그래 돌아서면은 내가 왜 그랬지 하잖아.
어,
걔가 불쌍하단 말이야, 애도.
네.
어쩔 때 보면 눈치 보는 거 보면 안 불쌍해?
짠해요.
그래 놓고 나서 바로 앞에 대면서 쏴붙이잖아, 엄마.
그러고 후회해요.
응.
돌아서서 그냥 안 됐고.
응. 걔는 일곱 살 때부터 이렇게 마음 이 눈치 보고 저 눈치 보고. 응? 마음을 못 잡잖아, 애기도. 응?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엄마는 왜 같은 신끼리 부딪히는 거야 지금 애기랑. 응? 이거를 엄마가 처분해야지 누가 처분하겠어. 그 어린애한테 고통을 주고 싶어? 걔 말 툭툭 대는 거 봐봐, 학교 나가서도. 못 느껴?
그냥, 어, 걔 그냥,
응? 사람은 좋아해, 애가.
음,
사람도 따르다가 지가 또 승질나면은 탁 쳐.
음,
걔 눈빛이 바뀌잖아, 엄마 보면은.
음,
응? 그리고 엄마한테 대들 때 봐봐.
네.
그럼 살기가 있단 말이야, 눈 안에.
걔네 아빠가 그랬어.
그리고 부부는 둘이는 같이 못 살았어.
예.
응?
얘네 아빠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응? 그럼 걔한테 자꾸 본인한테도 와도 본인은 무시해버리고. 엄마 추울 때 있지, 가끔가다. 한계가 느껴지고.
예,
그리고 옆에 자다가도 갑자기 놀랄 때 있지.
예,
그럴 땐 엄마 옆에서 남편이 누워도 엄마는 모르잖아. 왜 유품도 다 정리 안 해? 그 갑작스레 빠이빠이란 말이야, 두 부부는.
예.
응? 갈 길을 간 게 아니라 엉뚱한 길 잘못 가서 빠이빠이야.
그 유품이요. 저 핸드폰 같은 거 그냥 버려.
응. 버려야지, 차라리.
그냥
옷까지도 남았다는데.
옷까지는 어딨나.
응?
따로 살다가, 예, 따로 살다가 죽었어요.
따로 살았잖아, 어차피. 엄마는 그날 죽은 날도 못 봤어.
네, 봤어요. 근데 되게 그리워요.
응?
살,
왜냐면 엄마가 내쫓은 거나 마찬가지야.
너무 알코올 중독이라. 술에 그냥, 지금 생각하면 빙의 걸린 거죠.
응. 빙 걸린 거지, 그게.
그죠? 근데 많이 그립기는 해요.
왜? 정신 차렸을 땐 잘해줬어.
예.
근데 정신 나가면 어때? 응? 그게 조상 풍파고 엄마네는 신의 풍파야. 그걸 누가 먹었어? 아빠가 그걸 홀딱 먹었으니까 가지.
응? 술만 먹고 저런 게 아니란 말이야. 죽을 때. 그런 건 알고 있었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죽구나 생각.
응? 약도 먹었단 말이야.
아, 약 먹고 죽었어요?
응? 그러니까 저렇게 살기 싫었다잖아. 들어오는데.
예, 살기 싫은 건 알아요. 자기가 술 먹고도 정 괴로우면 일일구에 불렀는데 그때는 안 불렀다고 그러더라고요.
일부러 죽을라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얘기 들어보면.
응. 그러니까 골방에서 술 먹다 먹다 간 거야 저렇게. 근데 그런 고통을 자식한테도 줄 거냐고. 살아야지. 내 새끼는 살려야지.
예,
그럼 엄마가 총대를 맸어야지. 열심히 산다고 세상 사는 게 아니야 엄마. 응? 그러니까 엄마도 잘못한 거야. 신이 왔는데도 엄마는 무시했어. 그러니까 아빠한테 혼팍 씌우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도 자기 정신을 모르겠다잖아. 죽어서도 중천에 떠도니까 추운 거야. 엄마 옆에 오면. 그리우니까. 엄마 말대로 엄마가 아빠를 부른단 말이야 한 번씩.
예, 많이 어떨 때 그래갖고 납골당했는데 너무 보고 싶을 땐 애 데리고 갔다 오면 좀 덜해요.
응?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이런 거를 잘 풀어놓고, 응? 더 어렵기 전에 풀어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구태야지 엄마는 일단은 그래서 테스트를 받아봐야 돼. 그리고 조상을 쳐봐야지. 쳐내야지 일단은. 아버지를 풀어내서 원, 왜 그랬는지 그 원한도 봐야 되고. 응? 그리고 엄마가 신이 진짜 신인지도 봐야 되고.
참 인건 좋은데 어, 갑자기 겁, 겁나요.
어? 겁나요? 왜 겁나? 이거를 옛날에 점 보면 엄마 점 한두 번 본 거 아니란 말이야.
예, 근데 예, 신기는 되게 많다고. 예, 그러니까
응? 그래서 내가 하잖아. 남편 잡아먹는 사줄 수도 있는 거야 이런 게. 응?
지금 친정 엄마도 이제 아프고 한데 그러면 제가 그걸 하게 되면은 다
그럼요. 내 집안은 편안하게 하려고. 나도 우리 집안은 내가 종손의 막내야. 응? 내가 나는 목사가 꿈이었던 사람들 이거를 인정하려고 하면 인정이 안 돼요.
응? 진작 했어야지. 진작 풀어내고 진작 받아들이든지.
아, 이거,
나는 사주 보고 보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래.
예,
같이 주르륵 따라 들어오니까 그러는 거야. 그리고 남편 말고도 또 젊어서 돌아가신 분 한 분 더 있어.
저기, 저한테요?
본인 남편 말고도 먼저 간 사람이 있다고.
아, 예.
남편보다 먼.
젊은 남자요? 누구지?
응? 그 집 사촌 같아.
우리요? 아, 사돈, 그러니까 남편 쪽으로요.
응, 남편 쪽으로. 얘기 못 들었어?
예. 음,
그리고 본인의 삼촌뻘 돌아간 사람이 있어. 그리고
삼촌이요? 젊은 사람이요? 삼촌이 아니고, 그래, 사돈이, 그러니까 올케 남동생이 친하게 지냈었는데 자살했어요.
응. 저분은 쳐내야 돼.
아,
그러니까 본인이 어지러운 거야. 그러니까 허리 타고 오잖아. 허리 타고, 다리 타고, 왼쪽 다리 타고, 허리 타고, 어깨 타고, 머리 꼭대기로 올라가잖아.
<laughs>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내 몸으로 실어봐서 내가 쳐낼 사람 쳐내고, 본인도 빙 아닌 빙이야. 어떻게 보면. 이 귀신도 신도 원신이 있고 잡신이 있단 말이야. 잡신은 쳐내줘야지. 그걸 미리 예전에 했어야지. 응? 그래야 오 년 전에 후회할 일이 없었어야지.
우선 뭐, 근데 그런 걸 하게 되면은 돈도 제일 솔직히, 음,
돈이 들어줘. 응. 그거는 내가 과부 달러빚을 내서라도 내가 해야지. 살고, 살라고 하는 거지 내가 이게 죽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더 이상의 우리 집에 우환을 걷어야지. 응? 그러다 보면 내 자식이 먹는다고 그거를.
음, 그건,
눈 보면 내가잖아. 눈 보면 알아. 자식 눈 보면 살기가 있단 말이야.
예, 어쩔 때는 무서울 때 있어요.
응? 그런 게 자기 눈이 아니란 말이야. 그런 게.
그러니까 바락바락 대들지.
어, 꼬마인데도
응. 지 말 정확하게 할 때 봐봐.
어,
응. 그리고 또 걔도 정신 들어봐. 자기 잘못했다고 그러지.
어, 착해요.
응. 그러니까 아빠랑 똑같은 거야 지금 상태가.
예.
그러면 걔는 초년에 일찌감치 그런 상처를 애들하고도 많이 겪는단 말이야. 그건 누가 책임질 거야 그거는. 그 우울증 오면 누가 책임질 거냐고. 지금도 상처받고 있는데. 자기가 왜 자, 친구들한테 한 번씩 왕따 당할 때도 한 번씩 있단 말이야. 자기는 그런 걸 몰라. 스스로가.
어,
자기가 쳐낸다고 그러거든. 응? 이건 심각한 거예요.
다 하고 나면은 괜찮아질까요?
그럼요. 정확한 판단을 잘 해야 돼. 일단은 조상 물려내놓고 쳐낼 거 쳐내놓고 원신이 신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지. 신이면 무당돼야 되는 거고.
진짜 그것도 겁나고.
아니요, 겁날 건 없어요. 그게 내 인생이 그게 원래 그 길이 맞다면 가야지.
그쵸.
음.
내 팔자가 그렇다면 가는 건데.
그럼 엄마 열 군데 점집을 가봐. 열 군데 가면 엄마 여덟 군데는 엄마 무당사주라고 그런 말해.
네, 신기 때문에.
세다고.
엄마가 원래는 친정엄마가 신기가 센데
왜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해주겠어 본인한테. 본인만 모르는 거야.
저 대충은 조금은 되게 꿈 같은 게 너무 정확하게 맞고 해서. 근데 친정엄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얘기하면 관심은 있어 하면서 내쳐요 자꾸만.
왜 그러겠어? 또 엄마도 돈이 없거든.
음.
자기가 해줄 수 있는 영역이 없잖아. 그리고 빨리빨리 무시를 하라. 근데 당하는 사람은 몰라 그거를. 당하는 사람만 알지. 응? 나도 처음에 무당됐다고 그러면 남들 다 욕했어요. 네가 무슨 무당되냐고. 내 속 얘기를 모르는 거지. 내 속 사정들을. 그건 다 자기밖에 몰라. 그러니까 이 무당 세계도 잘 알아야 돼. 이 길도 잘 들어와야 되는 거고. 잘못 들어오면 큰일 나.
예, 맞아요.
그래서 어, 얼떨결에 그냥 내림꿈부터 하는 사람들도 많아. 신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잘못되는 거야. 절차는 더 다 정확하게 밟고 그러고 와야지. 올라면.
솔직히 옛날 아빠 죽었을 때도 저희 친형 아빠도 이제 돌아가시긴 했는데 옛날 아빠 죽었을 때도 천도제라 그러나 그건 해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laughs> 제가 안 되니까 그게.
내가 안 된다고 그러면 절대로 못해.
어, 그냥
맨날 그러지. 다 먹고 살기 바쁘다고. 근데 더 바닥치는 것보단 나아. 인생을 봐봐. 올라가지 않고 계속 바닥친단 말이야. 그랬을 땐 알아야지. 왜 그러는지, 뭐 때문에 그러는 건지 그걸 풀어내고 봐야지 이제 아, 내가 이래서 이랬구나는 걸 내가 스스로가 느끼는 거야. 응? 음, 엄마 오자마자 봤는데 뭐. 이렇게 따라 들어오니까 아는 거야. 검은 물체도 따라 들어오지. 응? 사자꽃도 들어오지. 자살꽃 들어오지. 그러니까 이런 게 내 앞에 자꾸 막히니까 내가 풀릴 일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신병 테스트를 잘 받아봐. 그러면서 길 갈라서 조상은 풀어내주고. 한 번 해야지. 이걸 두 번, 세 번 나눠서 하면 뭐 돈 많이 들어.
음.
알았어요. 여기까지 왔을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니 되게 끌렸어요. 오고 싶었고 그래서 전화로 코로나 때문에 전화를 한다는 거 어, 가서 봤으면 좋겠다.
저도 그러려다가 전화 상담 받으려다가 아, 안 되겠다고 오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 어, 느낌이 그랬던 거. 그리고요, 그 저기 친정 엄마가 눈이 안 보이시거든요. 근데 이제는 본인 자신은 이제 찬살 없는 감옥이죠. 거기가 그냥 응.
그럼요.
자꾸 돌아가시고 이제 돌아가신다 돌아가신다는데 저는 제 욕심 어, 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금방 안 돌아가셔. 그거는 이제 본인 생각인데 엄마는 가 돌아갔으면 좋겠지 솔직히.
음, 그냥 사시겠죠. 어, 사셔야 돼요.
그게 업이야.
제가 생각해도 솔직히 그래요. 그냥 엄마 자신은 이제 지금 그 말씀을 그래도 엄마가 착하게 사시고 착하신 분인데 이제는 본인 자신이 억울하시다고 그러는데 음, 뭔가가 있겠지.
나도 그래요. 그럼.
예. 팔자가 그러면 할 수 없는 거고.
원래 실명으로 태어난 엄마는 아니잖아.
예, 예.
어? 엄마가 어째 둘러보면 사십 대부터 엄마가 치고 들어온 거란 말이야.
근데 돌아가시진 않겠죠. 나 그것만
당장 돌아가시잖아. 나. 그러니까 본인이 이 벌을 하나하나 잘 풀어야 돼.
그냥 치매 오시는 것처럼 자꾸 막 전신을 그러시면 노시길래 그냥 정신 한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 더 살으셔야 돼. 삼 년은 엄마가 더 버텨줘야 돼.
그리고 오, 친정 오빠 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그 오빠는 평생 정신 못 차려. 그리고 여자한테 크게 두 번 당했어. 그래도 아직도 정신 못 차려. 이건 엄마 보여주는 거야. 본인네 집안. 착해야 오빠도 승질 들어서 그렇지.
예,
응? 한 번씩 똘끼 있어.
예,
그게 제정신이 아닌 거야.
예. 그래서 정신병 약은 먹어요.
그러니까 또라이지. 그러니까 다 집안 식구들 봐봐. 제대로 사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할 때는 좀 조상에 버린 것 같기도 해요.
그게 신벌전이야. 엄마가, 그러니까 엄마 자식들이 어때? 다들 못 사는 거야. 보여주는데도 엄마도, 그러니까 마지막에 치는 건 누굴 쳐? 엄마를 치니까 그러는 거야. 본인도 마찬가지. 본인을 치다 치다 안 되면 자식 치고, 또 치다 안 되면 본인 또 막판에 치는 거란 말이야. 그리 당하기 전에 본인은 일찌감치 잘 풀어서 옳은 길 찾아가.
제가 그냥 그렇게 해서 풀면은 다 괜찮겠죠.
그럼요. 응. 내가 총대 메고 가는 거야. 식구들 거 다.
그거 많이 들겠죠.
응? 그거는 이제 다 달라요. 응. 그래도 엄마가 육백 원 가져와야지. 그건 최소한이야.
그쵸.
응. 없으니까 그 정도야. 있으면 더 갖고 와야지.
정상이겠죠. 이게 정상이에요.
이거는 해야 돼, 엄마가. 그래야지 진옥에서 길 갈라주고, 그리고 엄마 테스트 받고 원신인지 아닌지. 근데 원신이면은 다시 날 잡아서 내림굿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라도 진짜 원신이어서 내림굿을 하게 되면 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럼요. 그게 엄마가 더 나, 나중에 살 때 편하네. 저렇게 인간 세계에서 맨날 치고 엎으락뒤치락 하는 것보다 훨 나아. 저분들은 거짓말 안 해. 인간들이 거짓말하는 거지. 그러면 자식도 살려주고 내 친정도 살려주고 내 아들도 살려주고.
아시죠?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고 오셔. 여긴 제 법당이고 뒤에는 또 도량이 있어요.
음.
아시죠? 이게 정답이요. 이 길밖에 없어. 아, 이게 답이야. 일찌감치 좀 풀어내고 좀 하지. 인제까지 버텼어 왜.
솔직히 느낌은 있었어요. 그건 뭐 꿈꿔도 항상 뭐 호랑이 꿈도 꾸고 꿈은 다 정확하게 거의 맞았어요.
음.
그래서 내가 꿈꾸는 게 무섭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그럼 빨리빨리 왔어야지. 왜 안 와?
본인 자신 내가 안
아, 다 그래. 나는 아니겠지.
그래도 그냥 어, 약간만 있겠지 했지 이렇게.
남들은 다 해도 나는 아니겠지.
네 진짜.
정확하게 얘기해 줬으니까 엄마가 판단하는 거야. 우리 집은 내가 사주 보고 풀지 않아서 그래.
네, 그,
아시죠?
음, 예.
네.